안녕하세요, 규리입니다. 이번에 한번 2탄 지금 현재 이런 중입니다. 엄마야, 이리 와. 오늘 아침에 맛있는 거 먹었던 아, 인사해, 인사. 안녕하세요, 규둥이 여러분들. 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 제가 맨날 이럽니다. 구찌가 지금 집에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너무 오래 외할머니네 집에 있어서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네요. 아니, 나도 나. 그치? 음악 시작. 구찌 물구나무 서기. 구찌표 물구나무 서기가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구찌표 물구나무 밀크식당 알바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구찌 손님이 와죠. 오, 귀여워요. 되게 오랜만에 뵙다, 손님. 자, 그럼 한번 찌케찌케 밤양갱을 만들어 볼게요. 달달달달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달 밤양갱, 밤양갱이야. 나는 그냥 네가 내게 맞지. 나는 밤인 게 너무 좋아요. 아니야, 내가 아니야.
이렇게 생겼고요. 구찌님, 약수 한 잔 쭉 드링키고 하겠습니다. 약수 한 잔 드링키세요. 약수 한 잔. 왜 그래요, 구찌님? 아니, 이게 뭐가 부끄럽다고 해서 숨 난리야. 약수 한 잔. 이거 약수 한 잔 마셔야죠, 손님. 약수 한 잔이요. 아, 제발요. 손님? 손님. 그럼 제가 젤리만 구분해서 줄게요. 자, 앉아! 앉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기다려. 먹어. 먹어. 먹으세요, 손님. 자, 여기. 아이고, 잘 드신다. 아이고, 잘 드신다, 우리 손님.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귀여워. 구찌님, 잠깐 얼굴 해놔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러고 있고요, 얼굴은. 아직도 제가 왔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구찌니까 길게 넣어봤어요. 이렇게 쓰다듬어. 근데 낯선 사람은 안 되더라고요. 아, 귀여워. 이제 구찌가 이 놀이를 하다 보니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것 같아서 매일매일 구찌랑 생활하겠습니다. 그럼 안녕이 아니죠. 구찌의 모습을 한번 제가 아직도 씻고 있는 중. 그리고 제가 구찌를 이렇게 한번 표현해봤어요.
예쁘죠? 못 그렸다면 좋아요라도 플리즈. 아, 구찌는 안 돼요. 어머, 벌써 다 먹었네요. 이제 밥 달라고 하는 건가? 구찌가 요즘 손에 이렇게 따다다닥 올려주면 먹는 것 같아서. 지금 배가 안 고픈가 봐요. 구찌님, 좀 독서를 하시는 게 어떨까요? 구찌의 독서 타임을 지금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구찌가 삶을 변해라. 엽소. 안녕하세요, 구찌. 이번에 한번 독서를 해볼게요. 저 진짜 구찌예요. 규리 누나는 어디 갔죠? 규리 누나는 지금 저렇게 강아지가 되고 저렇게 물고 나무를 타고 있어요. 이가 아주 아주 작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들 수 있게 됐어요. 예, 이제 자유의 시간이다. 이제 다시 안녕하세요, 결둥이들. 아, 제가 구찌가 되니까 아주 아주 힘들더라고요. 아. 그런데 영상 이거 제 목소리 변조하는 거 아니고요. 진짜 찐목입니다, 찐목. 그럼 진짜로 안녕. NG 퍼레이드. 자, 이 구찌. 변조. 안녕.